네, 안녕하세요. 콩나물맘 여러분, 콩나물쌤 전병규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의 공부 집중력을 높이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학교에서 아이들 보면 진짜 산만하거든요. 정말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고 막 팔다리를 떨고요. 정말 중요한 내용을 설명할 때 잠깐만 집중해보자 그래도 집중하지 못하는 경우 많습니다. 어느 정도냐 하면 정말 제대로 집중하는 아이가 몇 명 없어요. 대부분 뭔가 하고 있거든요. 지우개 같은 거를 또 만지면서 손장난하는 아이 있고요. 다리 떨면서 덜덜덜덜 소리 계속 내는 애들 있습니다. 또 이렇게 멍하니 창밖을 계속 보면서 딴 생각하는 아이들, 또 눈에 이 초점이 완전히 풀려서 정신이 안드로메다로 갔구나 이런 아이들까지 정말 다양한데요. 수업을 나름 들으려고 하는 아이들도 어느 정도는 사실 그래요. 계속 무언가를 만지면서 부산스럽게 부스럭대면서 수업을 듣죠. 이런 현상을 인지심리에 대해 모르고 본다면 뭐 그럴 수도 있지 할 텐데요. 인지심리, 그러니까 아이들 머릿속에서 뇌 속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를 알고 보면 이게 생각보다 심각한 일입니다. 우리 기억에는 작업기억이라는 것이 있어요. 작업기억은 이름 그대로 무언가를 작업을 할 때 쓰는 기억이에요. 예를 들어서 13 더하기 27 이거를 암산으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앞에 있는 10과 20을 먼저 계산하겠죠? 그러면 30이 될 테고요. 그 다음에 3과 7을 더해서 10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 10을 앞으로 보내서 아까 전에 만들었던 30과 더해서 40을 만들겠죠? 그래서 이것을 암산한다면 이 모든 단계들을 머릿속에서 하나하나 작업을 하고 있잖아요. 이게 바로 모두 작업기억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문제가 13 더하기 27이라는 것을 들었잖아요. 그러면 종이에 써놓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가 13 더하기 27이다 라는 사실 자체를 기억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3과 7을 떼어서 일단 두고 10과 20을 먼저 계산해야 됩니다. 여기서 3과 7을 떼어서 잊어버리지 않게 또 한쪽에 기억을 해놔야 됩니다. 그리고 이 10과 20을 더해서 30이라는 것을 계산했죠. 그 다음에 이 30이라는 걸 또 들고 있으면서 다음으로 3과 7을 더해서 아까 전에 둔 그 30과 또 더해야 되겠죠. 네, 이런 여러 가지 과정들이 쭉 이루어지는데 이런 것들이 모두 작업기억을 통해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작업기억은요, 우리 뇌가 무언가를 생각해서 어떤 일을 할 때 사용하는 정신의 노트, 정신의 포스트잇이라고나 할까요? 정보를 잠깐 들고 있는요. 뇌에서 저절로 생각이 딱딱 드는 그런 것을 제외하고 어떤 것을 의도적으로 요렇게 보고 저렇게 보고, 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는 건 모두 작업기억에서 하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작업기억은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작업기억이 약하다, 작업기억을 잘 다루지 못한다라고 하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정보들이 제대로 처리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냥 두둥실 떠다니다가 제대로 잡히지 않고 처리되지 않아서 모두 사라지겠죠. 그래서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이 작업기억을 잘 다루는 것이 중요한데요. 작업기억이 잘 작동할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학습하는 내용, 그리고 배워야 하는 지식들을 잘 손질해서 내 지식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아이들이 산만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손장난, 발장난, 그리고 다른 활동을 한다고 했는데 이것들이 사실 모두 일정 부분 작업기억을 좀 잡아먹거든요. 사용을 한다고요. 그러니까 공부에 투입되어야 할 작업기억이 제대로 사용되지 못해서 결국 공부에서 좋은 결과를 얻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렇다면 작업기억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되겠죠. 작업기억을 최적화하는 방법을 안다면 공부에서 최고의 효율을 알 수 있을 텐데요. 오늘 그 방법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우선 아이들이 시선을 뺏길 만한 무언가를 두면 안 됩니다. 이것을 빨리 치워야 됩니다. 공부할 때 아이의 작업기억은 오로지 공부하는 내용을 위해서만 사용돼야 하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다른 무언가가 공부와 상관없는 어떤 무언가가 계속해서 시선을 빼앗아요. 그러면 그것은 다른 말로 아이의 작업기억을 뺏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책상 위는 깨끗해야 하고요. 아이의 방과 교실 역시 최대한 심플한 것이 좋습니다. 예쁘게 꾸미기 위해서 알록달록하게, 그리고 예쁜 캐릭터들로 방을 꾸민다. 그러면 아이의 눈이 계속 그런 강렬한 색상과 디자인으로 가게 돼요. 그러면 아이의 작업 기억도 함께 뺏기는 겁니다. 두 번째, 공부할 때요, 스마트폰을 아예 다른 장소. 두 번째는요, 공부할 때 스마트폰을 아예 다른 장소로 치우는 걸 권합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아도 심지어 전원을 꺼놓더라고 하더라도요, 바로 옆에 두면 작업 기억을 계속 잡아먹는다고 합니다. 스마트폰을 만지고 있지 않더라도 스마트폰이 가까이 있다는 사실, 그것만으로도 혹시 연락이 오지 않을까, 메시지가 오지 않을까, 뭘 할 수 있을까, 게임하고 싶다, 웹서핑 뭘로 검색하고 싶다, 이런 생각들이 머리에서 계속 떠오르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폰은 아예 거리가 먼 거실 혹은 안방으로 치워두는 것이 좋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도록, 손에 닿지 않도록 아예 먼 곳에 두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으면 된다고 서랍에 넣어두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서랍만 열면 스마트폰이 손에 닿기 때문에 책상에 올려놓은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을 수 있거든요. 네, 다음 세 번째는요, 손장난, 발장난 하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아이들이 공부할 때 연필을 돌리거나 지우개를 주무르거나 발을 떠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도 작업 기억을 계속해서 일정 부분 사용하게 됩니다. 사실 공부를 할 때 몸을 어느 정도 움직이는 것까지는 괜찮아요. 연구에 따르면 몸을 완전히 이렇게 묶어두면 생각이 잘 나지 않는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기계처럼 혹은 나무 토막처럼 몸을 가만히 있는 것은 좋지 않아요. 하지만 몸을 편안히 할 수 있는 정도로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은 괜찮은데, 그 이상으로 불안정하고 신경질적으로 몸을 달달달달달 떤다거나 계속 움직인다거나 하면 이런 움직임에 신경을 쓰면서 하는 모든 동작들이 작업기억을 잡아먹는 거죠. 따라서 편안하게 앉아서 편안하게 움직이되 불필요하게 반복적이고 습관적인 동작은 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마지막 네 번째인데요. 네, 공부할 때 최대한 빨리 핵심 키워드를 잡게 도와줘야 됩니다. 우리 사람의 작업 기억은 길고 복잡한 내용은 담고 있지를 못합니다. 짧고 단순한 정보만 붙잡고 처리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학습에서 핵심이 되는 키워드를 빨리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공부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인지 그 내용을 대표할 수 있는 어떤 키워드를 딱 잡으면 이 키워드가 작업 기억에서 중심을 차지하면서 학습 내용으로 정신을 집중하도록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서 옛날과 오늘날의 교통수단을 공부합니다. 옛날의 교통수단에는 말과 뗏목 등이 있고 오늘날의 교통수단에는 자동차, 비행기 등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배워요. 그리고 옛날 교통수단의 특징은 자연의 힘을 그대로 이용한다. 그리고 오늘날의 교통수단의 특징은 기계의 힘을 많이 이용한다. 이런 것들 배우게 되는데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도 사실 수업 내용을 굉장히 많이 축약한 거거든요. 사실은 이거보다 조금 더 내용이 많고 이 내용에 대해서 40분 정도 수업이 계속 진행됩니다. 그리고 교과서나 관련된 지식책을 읽는다면 이에 대한 내용이 한 3, 4쪽 정도 되죠. 이런 내용을 공부할 때 빨리 핵심 키워드를 딱 잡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네, 여기서 핵심 키워드가 뭘까요? 네, 바로 교통수단이 되겠고요. 조금 더 길게 잡자면 옛날과 오늘날의 교통수단의 차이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업을 하든 수업을 듣든 혹은 독서를 하든 문제집을 풀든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무엇인지를 빠르게 찾는 게 중요해요. 핵심 키워드를 잡고 나면 작업 기억이 집중할 내용이 딱 생기기 때문에 수업을 더 잘 듣고 내용을 더 잘 기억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작업 기억은 우리가 정보를 처리해서 저장하는 첫 번째 관문이에요. 이 작업 기억을 잘 다룰 수 있다면 아이들의 학습 효율은 훨씬 더 올라가게 될 겁니다. 우리 아이들 공부에 필요한 꿀팁들 저 콩나물쌤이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콩나물쌤이었습니다.